사실은 이따가 같이 공연 다 해서 가겠습니다. 우리 저 신대철 김도균 같이 하고 대체로 그동안에 어떻게 지냈는가 하고 그 다음에 변화.
음반 제작하는 데도 썼고요. 수롱구는 할머니 할아버지 항상 말씀드렸던 대로 치아도 해드리고 집도 고쳐드린 걸로 알고 있어요. 변화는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주변에 와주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밴드가 방송 무대에도 서게 되고 라디오 같은 것도 해보게 되고 그리고 섭외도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 나갈지 안 나갈지는 잘 모르겠고요. 처음엔 사실 이제 음악적인 부분을 하자고 하셔서 그 부분의 편곡을 저희랑 이제 예리밴드 승호 형이 프로듀싱을 같이 해주셔서 음악만 원래 들어가기로 했는데 이렇게 연기까지 시켜주셔서 <laughs> 한 거고요. 다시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연기 잘하던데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사실 저희 이제 매니지먼트 계약을 앞두고 있고요.
아니 그렇게 닭살.
그리고
아, 어디하고요?
그거는 네, 확정되면 말씀드릴게요.
아니, 내가 질문하더라도 아니야, 이제 하지 마세요.
네, 큰 회사인 건 확실하고요.
아, 그래서.
그리고 저희 레이블은 계속 계속 음반 제작하고 그 회사는 이제 매니지먼트를 도와주고 홍보, 유통 이런 걸 도와줄 것 같습니다. 음악을 하는 사람들은 다 같이 공감하고 있는 내용인데 좀 자기 음악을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고 많은 분들이 자기 음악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음악을 하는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리고 사실 밴드 음악을 알리기에는 조금 힘든 상황이었어서 음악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이런 탑밴드라는 좋은 기회를 저희가 얻어서 열심히 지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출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사이에서 넘버원이 되기보다는 온리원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요 되게 좋은. 예능 덕인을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저기, 그러니까.
예. 그래도 이렇게 뭔가 탑밴드 시즌 2의 요 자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오셔서 아주 감격스럽습니다. 일단 예. 그래서 시즌 2에서 시즌 1에서 이제 그 경험했던 모든 여러 가지 부분들, 시행착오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토대로 해가지고 조금 더 밴드 문화가 조금 한국에 정착이 될 수 있는 그 계기가 시즌 2로 인해서 조금 길이 시즌 1보다는 약간 더 차로가 넓은 길이 열리는 어떤 그 이제 미래를 한번 이제 상상해보고 또 열심히 저희들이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시즌 1에서는 이제 처음 또 그러한 밴드 서바이벌은 이제 서바이벌이 처음 또 이렇게 시도됐었고, 그래서 조심스럽게 저희들이 이제 뭔가 조금 진행했던 면이 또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즌 1을 거치면서 한 1단, 2단 정도 이렇게 기아를 넣었다라면은 시즌 2에는 한 3단, 4단까지도 이렇게 <laughs> 넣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시즌 2에 이제 나오려고 준비하는 팀 밴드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재미있는 것은 이제 시즌 1을 보고 간을 좀 보고 <laughs> 어떻게 하는지 좀 보다가 이제 지금 어떤 현상들이 있냐면은 나름대로 어떤 미션을 수행할 것인가 뭐 이런 시즌 1에 나왔던 그런 것들을 좀 뭐랄까 좀 예습하고 있다 그럴까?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곡, 이런 곡, 저런 곡 이렇게 시즌 1에 나왔던 미션들을 대부분 이렇게 보면서 아, 요런 걸 준비해놔야 되겠다.
예상 문제지.
예상 <laughs> 그런 준비하고 있는 밴드들이 상당수 된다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똑같은 미션은 안 내지. <laughs>
그렇죠. 예.